하루 한생각 석주 김경인입니다. 주향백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술의 향기는 백리를 간다고 합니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은 술의 향기를 백리 밖에서도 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술은 술입니다. 반드시 뒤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술이라도 <laughs> 백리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화향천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꽃의 향기는 천리를 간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아마도 매서운 한파를 이겨낸 꽃은 천리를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꽃의 향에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향으로서 벌을 부르고 벌레를 불러서 수분을 하기 위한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의도가 숨어 있는 향이라 그런가 천리를 벗어나지 못하는 모양입니다. 인향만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정향만리라는 말도 있습니다. 사람의 정은 어, 만리를 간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극한 정이겠지요. 인향만리, 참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넘어섭니다. 왜 만리를 넘어설까요? 두고 두고 곱씹어 볼수록 점점 향기가 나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세월이다가 보니 옳은 말도 난무하고 또 아름다운 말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답을 숨겨놓고 하는 말은 그냥 욕심의 포장인 소리일 뿐입니다. 짙은 향기는 악취와도 같습니다.
악취와도 같은 향을 옅게 하면은 그윽한 향이 됩니다. 진정한 향은 어떨까요? 모든 향기가 비롯되는 진정한 향은 아마도 향이 없을 것입니다. 맛있는 음식도 많지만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장 모든 사람이 주식으로 삼는 주식은 맛이 없습니다. 맛이 없기 때문에 언제나 먹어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진정한 향기 또한 그렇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향기가 없기 때문에 모든 향이 거기서 비롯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피우고 싶어하는 향기, 그 향기의 밑바닥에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욕계라고 합니다. 욕심세계라고 합니다. 욕심이 바탕이 되어서, 욕심이라는 의도가 바탕이 되어서 그것을 아름답게 포장을 합니다. 소리 밑에 숨어있는 의도, 그 의도가 나도 남도 이로울 때 그 말이 아름다울 것입니다. 사람의 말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사람 인변의 말씀 언자가 믿을 신자이기 때문입니다. 욕심세계에서 진정한 사람, 사람다운 사람의 말이 아마도 향기로운 말일 것입니다. 말 밑에 숨어있는 의도, 그 의도로서 나와 남의 믿음을 주는 말, 아마도 향기의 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인향 만리하고 또 정향 만리하고 인덕은 만리한다고 합니다. 예쁜 사람은 많지만은 아름다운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사람의 향기, 진정한 사람의 향기는 바로 향기의 밑바닥에 숨어있는 그 올바른 의도에 있을 것입니다. 너와 나의 관계 속에서 너와 내가 더불어 안락할 수 있는 말. 그래서 이로움과 안락이 서로가 서로에게 되돌아가는 말. 아마도 향의 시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만리를 가는 사람의 향기, 나의 향기는 몇 리를 갈까요? 사람을 취하게 하는, 취하게 하는 술의 향기일까요? 아니면은 벌과 나비를 부르려는 의도를 가진 꽃의 향기일까요? 아니면은 만년을 곱씹어봐도 그윽한 맛이 나는 인덕만년의 향기일까요? 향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향기를 위한 향기, 지극한 향기는 악취와도 같습니다. 우리 한방에서 귀한 약재로 쓰는 사향, 사향 덩어리의 향기는 똥냄새와도 비슷합니다. 향기 없는 향기의 그윽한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